이번 시간에는 제가 아는 최고의 동영상 편집 앱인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글씨도 넣어보고 예쁘게 꾸미는 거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앱을 열었으면은 이렇게 홈 화면에서 큰 원의 플러스 부분을 터치하고 프로젝트 16:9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미디어에서 깨끗한 단색 화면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옅은 그레이를 선택해 볼까요? 적용을 누르면은 이렇게 편집할 화면에 이러한 창이 뜨면은 요거를 조금 글씨를 넣을 수 있게 미리 조금 이렇게 늘려 주십시오. 그러면은 화면을 터치 한번 하시면은 또 이렇게 작업할 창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면은 레이어 미디어로 들어가서 이렇게 제가 갤러리에서 또 화면을 풍요롭게 해줄 하나를 불러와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또 하나, 화면 안에 화면이 또 떴죠. 화면을 한번 이렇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적용을 했으면 레이어에서 이번에는 텍스트로 들어가서 글씨 넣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나태주님의 풀꽃이를 한번 오늘은 예쁘게, 자, 이렇게 글씨가 쳐졌으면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글씨가 나왔죠. 자, 이렇게 글씨 꼴을 한번 또 바꿔볼까요? AA를 눌러서 스토어에서 더 많은 글씨체를 또 다운받아 보실 수도 있고요. 저는 글씨가 두 글자인 관계로 좀 더 강하고 매력 있는 글씨체를 하나, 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글씨 컬러를 좀 바꿔볼까요? 노란색으로 한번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쭉쭉 내려가시면은 여러 가지 옵션들이 또 다 있는데 한 번씩 다 경험을 해 보시고요. 저는 여기서 글로우를 선택해서 적용을 시킨 다음에 노란색이니까 테두리는 요 주홍으로 한번 선택을 하고, 얼마나 두껍게 글로우를 줄 것인가, 이렇게 너무 빨가니까 조금 중간쯤으로 이렇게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글씨를 좀 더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애니메이션에 들어가면 이렇게 글씨를 페이드도 할 수 있고 팝도 할 수 있고 오른쪽으로 밀 수도 있고 위로 밀기, 저는 위로 밀기를 한번, 그러면서 이렇게 시간도 또 조금 길게 선택을 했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 들어가 볼까요?
느리게 깜빡이고 진동도 시키고 분수도 할 수 있고, 정말 매력 있죠. 네, 댄싱도 할 수 있습니다. 시계 방향도 할 수 있고요. 이러한 거를 그 주제에 맞게 잘 선택을 하셔서 저는 여기서는 그냥 단순하게 없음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나가서 아웃 애니메이션으로 마지막은 어떻게 마무리를 할 것인가, 위로 밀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이것도 시간을 좀 더 길게 짧게 하실 수 있고요. 자, 선택을 했으면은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까요? 네, 이렇게 글씨가 나오게 되는데 이것도 여기를 처음부터 똑같이 이렇게 맞추시는 것도 좋겠죠. 더 똑같이 맞추시고 이렇게 적용한 다음에 레이어로 들어가서 손글씨도 있고 효과도 있고, 저는 이번에는 스티커를 한번 선택을 해서 보면은 정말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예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요거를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 화면에 또 이렇게 눈 오는 것처럼 이렇게 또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제가 풀꽃이를 마무리한 거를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꽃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